최근 네티즌들의 가장 큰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더글로리 파트투의 예고편과 포스터가 공개됐습니다. 더글로리 파트투의 예고편은 공개 약 하루 만에 백칠십오만이라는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하며 네티즌들의 큰 관심을 알 수 있었습니다. 김은숙 작가는 파트원에서 장면마다 결말에 대한 숨은 복선을 숨겨두어 네티즌들에게 단 한 장면도 놓치기 힘들게 만들었는데요. 이에 파트투에서도 결말에 대한 어떤 복선들을 숨겨두었을지 궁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과연 더글로리 파트투 예고편과 포스터에는 어떤 복선들을 숨겨놓았을까요?
오놀라워라.
예고편에서 아이패드로 무언가를 듣고 있는 최혜정. 혜정은 누군가의 방속 침대 위에 앉아 뭐야 이거? 라며 아이패드를 통해 무언가를 듣고 있습니다. 과연 혜정은 누구의 방에서 얻은 아이패드를 들고 있는 것일까요? 혜정이 있는 곳은 파트원에서 죽은 것으로 나온 손명오의 방일 확률이 높은데요. 혜정은 파트원에서 손명오가 운전하는 차에 타서 손명오의 아이패드 비밀번호를 능숙하게 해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것을 통해 혜정은 손명오와 비밀번호를 공유하는 사이라는 점을 알 수 있는데요. 명호가 혜정에게 집 비밀번호 역시 공유할 수도 있던 것이죠. 이에 명호의 집에 들어온 혜정이 명호의 아이패드를 손에 넣은 것이 아닐까 추측되는데요. 손명오는 아이패드 외에도 아이폰을 사용하는 유저임을 암시하는 장면이 여러 차례 등장했습니다. 손명오가 사용하는 아이패드와 아이폰은 한 명의 사용자로 등록했을 때 한 기기에서 동기화를 시키게 되면 다른 기기에서도 동일한 메모와 녹음 파일, 사진 등을 볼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혜정이가 듣고 뭐야 이거? 라고 깜짝 놀란 파일은 손명오가 녹음해놓은 연진의 자백일 가능성이 큰 것이죠. 파트원에서 문동은은 손명오를 만나 박연진의 자백을 녹음해오라고 시켰기 때문입니다. 박연진 역시 이를 알고 파트원에서 손명오의 핸드폰에 술을 부어 증거를 없애려 했지만 연진은 동기화가 되는 아이패드의 존재는 모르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예고편 혜정의 장면에서 또 한 가지 궁금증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혜정은 과연 명호의 아이패드를 어떻게 찾았을까요? 혜정이 패드를 듣고 있는 방을 보면 예고편 속 연진이가 서 있는 집의 벽지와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만약 연진과 혜정이 있는 방이 명호의 방이라면 누군가 깨끗이 치워놓은 방에 패드를 가져다 놓고 혜정과 연진을 부른 것이죠. 그렇다면 혜정과 연진을 부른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짧게 지나가는 예고편 연진의 표정에서 허탈하고 어이없어하는 기분을 알 수 있었는데요. 이에 파트원에서 죽은 것으로 나온 손명오가 살아있을 확률이 높은 것이죠. 죽은 명호가 파트투에서 살아있다는 것은 공개된 포스터 속 장면을 통해서도 알 수 있었는데요. 공개된 파트투 포스터에서도 손명오가 등장한 것이었죠. 파트원에서 내내 당당한 모습을 보였던 손명오는 문동은에게 완전히 제압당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동은이 위에서 왼손으로 명호의 턱을 붙잡고 오른손으로 명호의 목 주위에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명호의 당황한 표정과 함께 남의 고통에 앞장서던 그발이라는 글이 함께 있었습니다. 이것을 통해 명호의 포스터가 암시하는 것은 살아있는 명호를 완전히 제압한 동은이 발이나 다리에 어떤 해를 입혀 다시는 못 걷도록 한다는 것을 예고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파트투 예고편에서 한 장의 명함을 들고 있는 전재준. 그런데 재준이 들고 있는 명함에 적혀있는 글씨가 예사롭지 않은데요. 명함에는 바로 포렌식 데이터 복구라고 적혀있는 것이었죠. 명함의 큰 글씨 밑에는 작은 글씨로 소송 증거자료 분석 전문, 핸드폰 하드디스크, 유에스비 복구, 패턴 해제라고 적혀 있습니다. 국내 최대의 골프장을 운영하며 부와 명예를 다 가진 재준은 과연 포렌식 복구를 통해 누구의 핸드폰 속 내용을 보고 싶은 것일까요? 재준이 보고 싶은 핸드폰의 주인공은 바로 박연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트원에서 재준은 특정 색을 잘 구분하지 못하는 적록색약으로 나오는데요. 적록색약인 예솔이가 자신의 딸임을 알게 된 것이었죠. 파트원에서도 재준이 예솔을 데려오기 위해 예솔의 아빠인 하도영에게 접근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재준이는 예솔이를 데려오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재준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하도영과 박연진을 이혼시켜야 하는 것이죠. 연진에게 귀책 사유를 찾아야 하는 재준은 평소 좋지 않은 행동으로 도영에게 숨길 것이 많은 연진의 핸드폰 속 내용을 알아야 하는데요. 이에 재준은 포렌식을 통해 연진의 핸드폰 속 비밀을 찾아 하도영에게 보여주려 하는 계획인 것이죠. 그리고 예고편에서 비장한 표정을 하고 어딘가로 들어가는 문동은. 동은은 엄청나게 큰 유리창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큰 유리창이 있는 것으로 보아 이 건물은 일반적인 건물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큰 유리의 회전문을 사용하는 건물들은 빌딩이나 백화점 같이 규모가 굉장히 큰 건물들에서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동은이 들어가는 장면에서 오른쪽에 붙어있던 흰색 글씨, 이 글씨는 촬영 카메라의 시점에서 동은을 보았기 때문에 글씨가 뒤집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글씨를 반전해서 보면 에이치티엔이라고 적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이치티엔은 파트원에서도 등장한 박연진이 일하는 방송사입니다. 이를 통해 동은은 연진이 일하는 에이치티엔 방송사에 찾아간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장면보다 앞서 등장한 예고편의 맨 처음 장면인 동은과 연진이 한 카페에서 만나는 장면을 통해 동은이 유리문을 열고 들어간 것과 연진과 동은이 카페에서 만나는 것은 같은 날을 나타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동은이 입고 있는 옷을 통해서였는데요. 문을 열고 들어오는 장면의 옷과 카페에서 입고 있는 동은의 옷이 같다는 것을 보아 두 장면은 같은 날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카페에 있는 로고 역시 동은이 연진의 회사에 찾아왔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연진의 뒤쪽에 있던 카페의 로고 바로 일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일이는 파트원에서 연진이 있던 에이치티엔의 사내 커피숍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연진을 만나 사진과 종이를 건넨 문동은 이 종이에 적힌 내용을 통해 파트원에서 숨겨진 소름돋는 사실들을 더 알 수 있었는데요. 동은이 건넨 종이의 신고자 성명 문동은과 사고자와의 관계 본인이라는 글을 통해 동은이 과거 연진 일당을 신고한 내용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접수 날짜는 이천사 년 구월 이일인데요. 작가는 이 장면을 통해 파트원에서 또 한 가지의 내용을 숨겨두었습니다. 이천사 년 여름은 문동은이 박연진과 자신을 괴롭힌 일당을 처음으로 경찰에 신고했던 연도입니다. 파트원에서 연진이 동은의 신고를 알게 된 것은 이천사 년 십이월로 나오는데요. 이를 통해 동은은 자퇴를 하기 전 경찰에 또 한 번 신고했으나 오히려 자신이 학교를 그만두어야 하는 불합리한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이었죠. 이를 통해 아무리 경찰에 신고를 해도 받아들여지지 않던 동은은 연진에게 처절한 복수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죠. 파트투 예고편을 통해 새로운 사실들이 공개되며 파트원에 숨겨진 내용까지 알게 된 더글로리. 네티즌들은 와씨, 쩔어. 다 보고 나서 소름이, 전율이, 삼월 왜 이리 안 오니, 진심찐 이것만 기다리고 있다라며 더글로리 파트투의 공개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파트투의 소름돋는 장면 기대해도 좋겠죠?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이상 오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